숫자는 우리 생활에서 정말 다양한 용도로 쓰입니다. 수를 셀 때, 덧셈을 할 때, 날짜를 나타낼 때, 나의 학년 반 번호를 말할 때, 시계를 볼 때. 또 어떨 때 숫자를 사용할까요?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볼까요? 정말 많죠? 그럼 화면에 나타난 숫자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팔천이백팔십이라고 읽은 친구도 있을 거고 다르게 읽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숫자를 하나씩 읽어보면 팔, 이, 팔, 이. 조금 더 빠르게 읽어볼까요? 팔, 이, 팔, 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네, 팔, 이, 팔, 이는 빨리빨리와 발음이 비슷해서 빨리빨리라는 뜻의 암호로 쓰이기도 해요. 이런 숫자 암호는 휴대폰의 조상님, 일명 삐삐가 유행할 때 많이 사용되었어요. 삐삐는 손바닥만한 작은 전자제품으로 삐삐로 숫자 메시지를 받을 수 있었어요. 전화를 직접 할 수 없고 숫자만 표시되었기 때문에 숫자로 암호를 만들어 의미를 전달했어요. 이때 많이 사용되었던 숫자 암호를 같이 살펴볼까요? 스스로 암호를 풀어보고 싶다면 숫자가 나올 때 영상을 잠깐 멈춰주세요. 천사, 천사, 말 그대로 천사라는 뜻이에요. 일, 이, 오, 삼, 일, 이, 오, 삼, 일, 이, 오, 삼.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와달라는 뜻이에요. 팔, 이, 오, 삼, 팔, 이, 오, 삼, 빨리 오삼, 빨리 오세요 라는 뜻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때 열, 이, 팔, 팔, 열이 팔팔, 열이 펄펄 날 정도로 아프다는 뜻이에요. 숫자를 조금 돌려보면 흥! 이라는 글자가 되죠? 흥! 나 화났어! 라는 뜻이에요.
이처럼 숫자는 암호로 사용되기도 해요. 이런 암호들은 숫자들 사이에서 순서가 조금만 바뀌더라도 뜻이 전혀 달라지거나 없어져요. 빨리 이십팔? 이십팔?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암호는 순서가 정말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숫자 암호를 만들려면 다양한 숫자들을 나만의 순서로 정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럼 우리 지금부터 숫자로 되어 있는 암호를 풀어보고 순서대로 신발끈을 묶어볼까요? 암호를 풀기 위해선 신발을 먼저 만들어야 해요. 도안 두 장 중 한 장을 모두 뜯어주세요. 도안에서 비금이 쳐져 있는 부분은 양면 테이프를 바르는 부분이에요. 꾸러미에 포함된 양면 테이프를 활용하고 가위를 사용할 땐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그럼 신발을 만들러 출발해볼까요?
방금까지가 시작 세팅이었습니다. 그럼 활동지의 크로스 신발끈 묶기의 암호를 풀어볼까요? 암호에서의 순서는 정말 중요하다고 했었죠? 신발끈 암호도 마찬가지예요. 순서를 꼭 지켜주어야 합니다. 첫 번째 암호인 X, V, 이의 뜻은 X 신발끈을 위에서 아래의 구멍으로 이 번 구멍에 넣으라는 겁니다. 두 번째 암호인 Y, V, 일의 뜻은 Y 신발끈을 위에서 아래로 일 번 구멍에 넣으라는 뜻이겠죠? 그럼 이제 신발끈 암호를 해독하고 신발끈을 묶으러 가볼까요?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이렇게 신발끈 암호 풀기 완성! 남은 도안과 신발끈으로 여러분만의 신발끈 암호를 만들어 묶어보세요. 그리고 신발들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장면을 찍어 뒤에 안내하는 방법대로 홈페이지에 꼭 올려주세요.
내 작품을 친구들과 공유해볼까요? 검색창에 대구창의융합교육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회 행사 탭에서 행사 및 축전을 선택하세요. 과학싹잔치 글자를 선택해보세요. 아래로 내려서 왼쪽을 보면 결과 올리기가 보여요. 결과 올리기를 선택하고 글쓰기 버튼을 눌러 내 작품 사진을 공유해보아요.